텐트에서도 한 십 년을 생활해 봤는데 비와도 불편하고 바람 불어도 불편하고 트럭 위에 이런 공간을 만들어서 생활하는 건 어떨까, 최소한의 공간을 투자해서 이렇게 창고형 방을 만들었습니다. 출입구에 딱 문을 닫으면요, 여기가 출입구 겸 저의 주방이 되기도 합니다.
아, 와, 여기 또 주방시설이 있구나.
여기는 가스실, 그리고 여기는 간단하게 세수, 양치할 수 있는, 이 집을 짓고 나서는 한 번도 여관 생활이라는 걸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그 덕에 또 물건을 또 싸게 팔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루 수레바퀴 만물차가 왔습니다.
자, 어디서 보이소? 오늘 한 개 안 사면 안 보내줍니다.
칼 갈른다 나는.
야, 이제 칼 잘 간다고 소문났다. 노났네, 노났어.
이렇게 추운 날에 칼 갈면 손 시렵고 그러지 않으세요?
저 믿고 칼을 갖고 나왔는데 춥다고 안 하고 덥다고 안 하고 하면 누가 저한테도 칼을 맡기겠어요.
칼을 새로 하나 팔면 그래도 어떻게 보면 수익이 될 수도 있는 건데
아버지께서도 항상 이십 년 전부터 탑 자르며 호미 자르며 다양하게 고쳐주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런 게 한 개, 두 개 쌓이니까 그게 진짜 엄청나게 오래 지속되는 단골들이 되더라고요. 그 덕에 제가 이십 년 동안 길 위에 살면서도 밥 먹고 살 수 있는 비결이지 않나 싶기도 해요. 어머니 작은 바가지 드릴까요? 큰 바가지 드릴까요?
어머님이 오래되셨나 봐요.
우리 아버지가 제 어릴 때 키운다고 내 초등학교 때부터 다녔거든요. 그러면 삼십 년 되겠다.
그렇지, 누나하고 그 다녔지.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 따시다.
추위를 많이 타시나 봐요.
아버지 혼자서 저를 키우다 보니까 가정 형편이 좋진 않았거든요. 제대로 못 먹고 큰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항상 영양결핍이 있었으니까 추위만 되면 너무 떨고 그랬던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항상 이렇게 냉장고까지 구비를 하고 다니는 이유가 시골 동네는 일찍 문이 다 닫아버려요. 여섯 시만 돼도 캄캄한 동네는 캄캄해요. 언제든 비상식량을 항상 구비하고 다닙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야, 멀리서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아니에요. 티비로만 보던 분을 뵈가지고 영광이네요.
티비에서도 좀 많이 출연했던 차입니다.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 점 오 톤 트럭으로 이십 년째 시골로 다니면서 생활용품을 배달하는 만물 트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한 오십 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신데 열여덟에 아버지 따라다니면서 시작해서 지금 서른여덟, 그게 딱 이십 년째네요.
원래 아버님도 만물 트럭을 하셨던 거예요?
아버지가 일 세대로 만물 트럭 운영하셔서 저에게 가업으로서 물려주신 겁니다.
고즈넉하던 강원도 산골이 시끌시끌하다.
차 이 세대 움직이는 게 이동 마트가 돼요.
아들, 딸을 직원으로 둔 만물트럭의 사장님이다.
그 어린 나이에 다른 걸 하고 싶어 했을 수도 있는데
열여덟에도 저도 꿈은 많았지만 어찌 보면은 가정 형편이 좋진 않아서 아버지를 먼저 도와야겠다는 생각으로 가정에 보탬이 되자 그렇게 시작해서 시작한 만물트럭입니다.
오늘은 하루 일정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바닷가 위주로 지금 장사를 하고 다닐 건데요. 날씨가 많이 추워서 저도 걱정인 게 이렇게 추워지면 어머님들이 밖에 안 있고 다 안에 계시거든요. 장사는 힘들 것 같지만 그래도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사람이다 보니 저희 단골들을 찾아 시골로 마을마을 다닐 겁니다.
평소에도 이렇게 풍경 좋은 곳들을 많이 보고 다니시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경상도만 돌아다닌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전국 팔도를 거의 다 다니고 있다 보니까 계절이 바뀌는 것도 다 느끼고 좋은 경치들은 많이 보고 다니는 게 이 직업의 또 최고 매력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 채널에 출연 신청해 주셨잖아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나오신 거예요?
채널명이 일상 속으로잖아요. 저의 일상 속으로 우리 피디님을 초대해서 이제 이렇게 돌아다니는 분을 제가 전국으로 다니면서 이제 본 적이 없어요. 돌아다니는 만물트럭은 이제 내밖에 없겠구나 이런 생각에 직업적으로 메리트를 가질 수 있는 직업의 요소들을 좀 보여주면서 젊은 친구들도 도전해 볼 수 있는 기회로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아, 이제 마을 진입하면 소리 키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마을에 들어와서 이제 만물차가 왔다라는 걸 알립니다.
저 어릴 때 진짜 많이 들었던 소리인데 이런 게.
<laughs> 보통 뭐 어르신들이 하시는 분들은 뽕짝, 트로트 같은 것도 많이 들고 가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소쿠리 다라이 이런 물건들이 왔다라는 걸 먼저 알려줘야 이 차가 만물차구나 라는 걸 알더라고요.
칼 형님 없나?
채칼도 있고요. 무시는 또 뭐 어떤 거예요?
제품이 대체 몇 가지예요?
가지수로는 한 사오백 가지, 개수로는 한 만 가지 됩니다.
하, 이 안에 뭐 뭐 들었는지 아나?
그러니까 저는 대체 뭐가 들었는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마물은 마물 맞다.
아니, 주인은 알겠지 뭐.
<laughs> 오케이. 주인은 알지.
많은 제품 가격을 다 알고 계세요?
당연히 알아야 팔죠. 머리가 나빠서 한 외우는데 오 년 걸렸습니다. 여기도 열어볼게요.
좀 이렇게 한 번에 와서 많이 사면 막 할인도 해주고 하세요?
보통 어머님들이 한 만천 원 나오면 그냥 만 원 하자 하고 던져주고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laughs> 귀엽게 이야기하면 에이 알겠습니다 하고 보내드리고요. 한 개 적은 거 이 정도면 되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자꾸 물건이 섞이고 섞이다 보니까 한 번씩 못 찾아서 못 팔 때도 있습니다. 보이는 대로 팔다 보면은 그래서 속에 이렇게 나오니까 언젠가는 팔리더라고요. 그래서 재고 걱정이 나름 없는 장사다.
한 개 사러 왔다가 한 세네 개 사가게 만드는 사장님만의 노하우도 있어요?
그 만물의 장점이 그런 것 같아요. 방금도 칼 한 개 사시다가 수세미 사시고 채칼 보자 그래요. 채칼 팔고 옆에 이모님이 한 개 사니까 또 따라 사는 구조거든요. 아, 나도 채칼 한 개 빌려야겠다 그러면서 두 명, 세 명 붙어도 한 사람이 사면 따라 사니까 제 기억 속에 가장 많이 했던 게 열 분의 어머님들이 나와서 큰 다라이 한 개를 누가 한 명 사니까 한 여섯 명까지 똑같은 걸 사더라고요.
<laughs> 아, 나도 필요했었다.
예, 김장철이 다가오거나 할 때나 아, 나도 한 개 사놔야겠다 그냥 군중심이라 그래요. 그것도.
자, 오천 원 줬어. 천 원 줄게.
아, 그런 맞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예. 소진판, 그거는 바로 쓰레받기를 말씀하시는군요.
저는 뭔 말인지도 못 알아듣겠는데.
어머니는 사투리를 다 알아듣는 게 이 장사의 또 기술입니다. 안에 쓰는 소지판 여기 있습니다. 어머니. 나는 국산밖에 안 팔아. 좋아요. 이거는 이천 원입니다.
사장님 국산밖에 안 파세요?
구십 퍼센트가 국산입니다. 다이소를 가면 구십팔 퍼센트가 중국산이거든요.
<laughs> 이렇게 만물차가 한 번씩 와주면 좋아요.
나는 시장에 잘 안 가가. 가도 또 잊어보고 뭐 사야 되는지 모르고 와보고 왜 있겠네.
어머님은 왜 마트 같은 데서 안 사고 만물차에서 사시는 거예요?
아니, 마트에 가야 되는데 마트 여기 여는 없잖겨.
아, 멀리 나가야 되니까?
영덕 가야 돼.
요거 하면 됩니까?
얼마인겨?
이천 원, 천 원, 육천 원, 구천 원 되겠습니다.
팔천 원 되네.
천 원을 빼먹으면 안 됩니다. 어머니, 그 천 원으로 기름값 해야 됩니다. 싱크대 소구리도 다음번에 갖다 드릴게요.
없다 이 말이가.
그러네요.
마음을 상해가 뭐 이러.
아니 아니. 어디 분명히 있어. 근데 지금 생각이 안 나요. 자주 찾는 게 아니니까 어디 지금 이 근처에 어디 있지 싶은데 눈에 안 들어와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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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에 있다.
방송해야지 나오지. 어디?
저 안에.
맞네.
저 안에 있다.
찾으셨어요?
예, 찾았어요. 자, 찾았다. 어머니, 맞는지 한번 보고 있어. 이 깊은 거. 예.
<laughs> 가끔 이렇게 오면 도움 좀 되세요? 마트 같은 데 안 나가도 되니까?
예, 그렇죠. 가격이 문제가 아니고 싸게 파고 그렇잖아요. 이게 이제 설수세미도 마트에 가면 작아요.
네. 물건도 괜찮아요?
써보면 괜찮으니까 또 사 기다리지지. 그 방송하고 빨리 더 팠어.
알겠습니다. <laughs> 나중에 봅시다.
예, 잘 가세요.
우선 동네 구석구석을 저는 다니다 보니까 한 군데 앉아서 몇 시간씩 있는 게 아니라 집 앞 집 앞마다 배달을 가는 느낌이거든요. 항상 보면은 한 집, 두 집, 세 집이 있는데 요 세 집의 어머님들이 그래 두 분은 항상 나오셨거든요.
아, 진짜요? 와, 이거 새 집을 위해서 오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도착을 하면 방송 소리를 더 크게 한번 울려줘야 아, 만물차 왔구나 알면서도 나오십니다.
자루 수레바퀴 만물차가 왔습니다.
자리 바가지 하나 갖다 드릴게요.
어, 진짜 나오시네요.
그 항상 나오신 어머니는 다음에 올 때 뭐 사야지 생각하고 계시는 어머님들이 또 많아요. 지금도 나오시자마자 이제 바가지가 부서졌는지 바가지 한 개 달라 그러시네요. 에이샤.
와, 그 위에도 올라가세요?
여기는 예, 이 층 창고입니다. 어머니 작은 바가지 드릴까요? 큰 바가지 드릴까요?
솔직히 이런 건 없지.
이쑤시개, 이쑤시개가 지금 남았나 한번 보아야 돼요.
어머님이 오래되셨나 봐요.
아버지 할 때부터는 여기서 컸기 때문에 나는 여기서 커가지고 여기서 살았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가 제 어릴 때 키운다고 내 초등학교 때부터 다녔거든요. 그러면 삼십 년 되겠다.
그렇지, 누나하고 그 다녔지. 그 다니 그래
예.
와.
되지.
그래서 사장님이 여기 집이 세 개밖에 없는데도 꼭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니 보러 오는 거잖아요, 제가.
그렇지, 여기 뭐 뭐 살 사람이 없어든지 뭐 <laughs> 고무줄은 없지.
<laughs>
고무줄 당연히 팔지, 어머니.
아니, 사장님 무슨 고무줄도 팔아요?
고무줄도 요즘은 장단지 묶는다고 가장 많이 쓰고요. 해녀분들이 허리춤 묶는다고도 많이 쓰세요. 그 시골에는 항상 많이 찾는 품목 중에 하나입니다.
진짜 만물상이구나.
자,
이거는 썩는 물건이 아니잖아.
네, 맞아요. 자,
근데 장에는 이렇게 굵은 거 없더라고. 이거 단지 같은 거 쉽게 단지 같은 거 자매면은.
아들이 파는 것만큼 좋은 게 없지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커피 한 잔 드릴까?
커피 한 잔이요. 아, 날씨도 좋은데 한 잔 마시겠습니다. 자, 잠깐 그럼 들어갈게요, 어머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 따시다. 야, 제가 좀 추위를 좀 많이 타는 편이에요.
추위를 많이 타시나 봐요.
아버지 혼자서 저를 키우다 보니까 가정 형편이 좋진 않았거든요. 제대로 못 먹고 큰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항상 영양결핍이 있었으니까 추위만 되면 너무 떨고 그랬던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보일러 같은 것도 그 당시 연탄 보일러 쓸 때 연탄도 아낀다고 한 장씩만 떼고 하니까 약간 추워지기만 하면 옛날 생각이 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덜덜 떨려요.
어머님, 요, 요, 요 동네에는 젊은 분들은 많이 없어요?
다 남한 사람들이 많이 있지 뭐 젊은 사람들 다 이제는.
시골로 다니면 다 어머님들이 이렇게 나이가 많아지셔가지고 진짜 한 십 년 전만 해도 어머님들이 젊을 때나 진짜 나왔다 그러면 진짜 오만 원 쓰는 건 일도 아니었거든요. 오늘 산다 해봐야 바가지 이천 원, 요지 천 원, 고무줄 이천 원치, 오천 원 이제.
예전에 비해서 이제 살림도 많이 줄어들었으니까.
그렇지.
그렇죠. 그래도 저는 이렇게 어머니가 이렇게 커피 한 잔 주는 것 때문에 이렇게 달려오고 있습니다. 일 년에 몇 번씩.
아, 이게 다 정이니까.
맞아요. 예. 오늘 커피도 잘 마시고 팔아줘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나중에 또 봐요. 자, 이렇게 또 따뜻하게 커피 한 잔 마시고 기운 내고 또 오장 하러 가야죠.
보통 이렇게 하루에 장사를 하시면 하루 평균 매출은 대략 어느 정도예요?
코로나 전에는 하루에 다니면 그래도 한 칠십만 원 정도는 그래도 고정적으로는 올라왔던 것 같아요.
순수익은 몇 프로 정도 되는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 때부터 시골로 다니면서도 비싸게 받지 말라, 좋은 물건 가지고 다녀라, 이런 철학을 저는 그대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실제 마진은 칠백 원에 구하면 한 천 원 파는 느낌입니다. 삼십 퍼센트 마진이라 그랬을 때 백만 원을 꾸준히 팔면 삼십만 원이 벌어지는 건데, 거기서 기름값 십만 원 날리고 아까 좀 아껴 쓴다 하면은 하루에 십오만 원 챙길 수 있는데, 옛날에 잘 벌 때도 한 칠십만 원.
그럼 요즘은 한 오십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
코로나 이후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즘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하는 날도 많습니다. 다시 허리띠를 좀 졸라매고 있는 게 삼십만 원 팔면 십만 원 정도를 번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러면 거기에서 기름값을 한 삼만 원 날려야 되고 칠만 원으로 생활을 하면 한 달에 풀로 일해봐야 이백만 원 정도밖에 못 버는 거예요.
근데 한 달 내내 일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비가 오거나 이러면 또 하지도 못하고.
그렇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한 달에 삼십만 원 하는 날도 있고 오십만 원 하는 날도 있으니까 그런 걸 평균 놓으면 한 이백 초반대 느낌은 드는데, 솔직히 그 번 돈 다 집에 갖다 줘봐야 생활비수로 쓰고 나면 마이너스인 경우도 있거든요.
그 이게 수익이 크진 않더라도 어머님들 만나고 그런 부분이 좋아서 하시는 거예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 못 먹고 살던 시절에 이 어머님들이 물건 팔아준 돈으로 제가 지금 큰 거잖아요. 정말 어머님들이 저한테 너무 잘해줬어요. 항상 과일 같은 거 있으면 먹고 가라 그러시고, 이게 십 년이 지나고 십오 년이 지났을 때 그 한 분 한 분의 어머니와 저의 관계는 장사꾼과 손님의 관계가 아니라 그냥 자주 찾아오는 아들 같은 느낌? 그 정에 이끌려가 지금까지 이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디서 뭐에서 구경해서 빨리. 오늘 한 개 안 사면 안 보내줍니다. 소쿠리도 있고 가위도 있고 수세미도 있고 철수세미도 있고 빨리 빨리. 커피도 있고 라면도 있고. 라면 오늘 한 봉투에 삼천 원.
또 하나 안 팔리면 안, 안 보내준단다.
네, 하나 안 팔아주면 오늘 못 갑니다. 빨리.
그러면 천 원 해줬어, 가 그래.
아, 싫어요. <laughs> 이천 원 받으려 합니다. 아니, 이건 이천 원짜리를 천 원을 빼불라 하면 어떡합니까?
어머님들이 많이 깎으려고 하시나 봐요.
어머님들이 옛날 버릇이에요. 그냥 시장에 가갖고도 콩나물 한 줌만 떠도 그 버릇이야, 어머님들.
칼 갈라고.
아이고야, 칼 갈러 오셨어요. 뭐. 자, 세 개나 들고 오시네. 좋았습니다. 자, 어머니도 칼 한 개. 이, 이모는 또 뭐예요, 그거?
칼 갈른다, 나는.
야, 이제 칼 잘 간다고 소문났다. 노났네, 노났어. 오늘 노났다. 다 갈아보자.
칼 가는 것도 수입이 은근 괜찮네요.
그래서 제가 이 년 전에 목숨 걸고 배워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수요가 꽤 있을 것 같더라고요. 오늘 같이 있는 날도 있고 없는 날도 있는데, 근데 이제 한번 저한테 갈아본 사람들이 잘 되니까 다음번에 또 갈라고 나와요.
다이소에서는 칼 안 갈아주니까.
그렇죠.
<laughs>
다이소한테는 물건 가격 경쟁력으로는 졌지만 제가 국산을 파니까 그래도 이렇게 서비스업은 앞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겠더라고요.
칼 종류가 진짜 많구나.
다 쓰는 스타일이 틀립니다. 자, 어머니가 찾는 거 요거요.
어떻게 딱 보면 아세요?
동네마다 쓰는 스타일이 있어서 저것도 이 동네에는 뭐 오징어를 많이 한다 그러면 오징어 칼을 많이 찾고요. 잠깐 저런 칼들은 대중적으로 어머니 가장 많이 찾는 칼입니다.
이렇게 추운 날에 칼 갈면 손 시렵고 그러지 않으세요?
손도 시려운데 저 믿고 칼을 갖고 나왔는데 그것도 A가 아니잖아요. 이십 년 동안 이 만물 장사를 한 이유도 책임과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은데, 춥다고 안 하고 덥다고 안 하고 하면 누가 저한테도 칼을 맡기겠어요. 장갑을 안 끼면 더 민첩하게 갈리거든요. 그런데 집중해서 갈다 보니까는 옆에 살에 숫돌에다 뭉쳐서 지문이 다 깎여 나가고 피가 막 줄줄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열정적으로 칼을 갈 때도 있었습니다. 이제 그런 단계가 넘어서니까 이제 칼 가는 게 요령이 생기고 이제 어느 정도 속도감도 조금 생겼어요. 처음에는 한 자루 가는데 삼십 분씩 걸리고 했어요.
저게 나오는 물 같은 것도 다 직접 세팅을 하신 거예요?
그렇죠. 물 나오는 거부터 해서 하나의 부속부속 제가 다 직접 사서 다 제가 조립했어요.
다 테스트 해보고 갖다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날이 종이를 잘라보면 잘 드는 걸 확인하는 게 아니라 눈에 안 보이는 미세한 톱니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거든요. 깨끗하게 나가야 걸리는 게 없는 거예요. 구천 원만 주이소. 세 개 값만 받습니다. 작은 거는 그냥 서비스로 갈았어요. 오, 육, 칠, 팔, 딱 구, 딱 구천 원. 맞아.
만 원 찾을게.
아니, 괜찮은데 또 주는.
아까 주는데 나도 해, 해줘야.
감사합니다. 커피 한잔 마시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많이 팔고 가서.
야.
방금 전에 이렇게 좀 칼을 갈아 주셨잖아요. 칼을 새로 하나 팔면 그래도 어떻게 보면 수익이 될 수도 있는 건데,
칼을 만 원짜리 기준으로 한 개 팔면은 맹 삼천 원이 마진이 남거든요. 어머니는 그 만 원을 지출해야 되잖아요. 근데 똑같은 칼을 갖고 와서 어머니가 쓰시는 칼을 갈아드리면 어머니는 삼천 원으로 또 새로운 칼이 한 개 생기는 거예요. 아버지께서도 항상 이십 년 전부터 탑 자르며 호미 자르며 다양하게 고쳐주고 다니시더라고요. 일하기도 바쁠 텐데 굳이 그래서 서비스를 하는 게 처음에는 이상했었죠. 그런 게 한 개, 두 개 쌓이니까 그게 진짜 엄청나게 오래 지속되는 단골들이 되더라고요. 그 덕에 제가 이십 년 동안 길 위에 살면서도 밥 먹고 살 수 있는 비결이지 않나 싶기도 해요.
이렇게 좀 농촌을 많이 다니시잖아요. 인구가 많이 주는 모습을 보면 마음이 어떠세요?
정말 많은 단골 어머님들이 어디에나 한 동네에 삼십 명, 오십 명씩 계셨는데 이제 한 동네에 열 분도 안 계시고 어떤 동네에는 이제 세 분 계시고 자꾸 자꾸 줄는 모습을 이십 년 세월 동안 다양하게 지켜봤던 것 같아요. 폐가가 한 개, 두 개씩 늘어나는 걸 보면서 저 어머니랑은 이런 추억이 있는데 가슴이 좀 많이 메어지고 아파졌던 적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 어머니들 중에서도 아직 세 분이 저를 기다리고 있는 분이 있어서 자주는 못 찾아뵙지만 그래도 두 달에 한 번은 꼭 찾아뵙자 이런 마인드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제 벌써 해가 슬슬 지려고 그러는데 마무리 안 하시고 어디 또 가시는 거예요?
겨울이 되면 힘든 이유 중에 하나가 해가 너무 일찍 져요. 그래도 마지막에 만날 사람들 매출을 조금이라도 올릴 때가 어디 있을까 경험을 해보니까 식당가들은 그래도 일곱 시, 여덟 시까지는 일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지금 대게철로 제일 바쁜 철인 강구항, 거기서 마지막 매출을 한번 노려보려고 부지런히 달리고 있습니다. 소쿠리 다라이 마물차가 왔습니다.
왜 그래 오랜만에 왔는겨?
오래간만에 왔냐고요?
어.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많이 돌아다녀서 그래요. 오늘 많이 팔았어요. 그 차들이 원래 꽉 있어야 될 시즌이거든요, 지금. 지금 십이월에 이 정도 시즌이면 주말이면 차들이 한 삼 킬로미터는 밀려 들어와야 되는 그런 시즌이에요.
몇 년 장사하셨어요, 이쪽에서?
삼십 년 거의 다 돼가요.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힘들다 그러던데, 맞아요?
더 힘들어요 지금.
진짜요?
네, 아이엠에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 남은 거예요?
남은 거예요. 이거 뭐 이만큼씩 남았어.
아,
지금 소쿠리 달락 하면서 막 뛰어와야 되는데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돈이 안 도는구나.
마을로 돌아다니면 나이 드신 어머님들 때문에 많아서 이제 장사가 안 되고 식당가 장사도 경기가 안 좋아서 살 게 없다 그러네. 어, 손님 한 분 왔다. 갑시다. 파란색 가위 찾으십니까? 안녕하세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열 개 뺐습니다.
한 번에 이렇게 많이 사는 분들도 있어요?
어. 대게철이기도 하고 항상 이게 다른 데 안 판대요. 이것도 저만 기다렸다 사는 품목. 그거는 만 원짜리입니다. 사, 오, 육, 육만 원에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이모, 그러면 요거 한 개를 주면 돈을 안 받고 게 한 마리만 줄 수 있어요?
걔 뭐 하려고?
라면 하나 끓여 먹으려고. 어. 그럼 만 원 내줄게요. 그래서 그러면 요거가 내가 오늘 저녁에 라면을 한 개 먹고 싶어요.
이렇게 물물 교환도 하시는 거예요?
홍게 줄게.
홍게. 아, 예, 그러니까 좀 이따가 드릴게요. 지금 날씨가 추워서 더 하다가는 내일 병원값이 더 들 것 같아요.
이제 저녁 드시러 가시는 거예요?
예, 벌써 한 여섯 시에 넘어갔는데 오늘도 이 정도면 파이팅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날이 추워가지고 매출도 많이 안 나왔겠어요.
그렇죠. 오늘 같은 날은 좀 이따가 집계를 해봐야 되는데 이십만 원 될까 모르겠어요. 한번 확인해 봐야 돼요. 이렇게 자물쇠만 채우면 보통 차에서 지금 저는 잠을 자거든요. 차에서 잠을 자기 때문에 이게 저의 집이라서 가장 출근도 빨리 하는 슬픔도 있지만 항상 일이 끝나면 퇴근도 빠릅니다.
아, 진짜요?
대게만 구하면 바로 올라가서 맛있게 끓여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와우.
아이고야, 이거 만 원에 교환해가 가도 괜찮아? 와,
어, 왜 이렇게 많이 주세요?
많이 줘야지. 대한민국의 국민 정.
라면이 아니라 게맛살만 먹어도 맛있겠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물물교환이 아니라 완전 이득 아니에요?
한 마리만 줘도 되는 물건인데 이걸 또 세 마리씩이라도 주시는 거 보면 매일 낮에 지나가다가 칼이라도 몇 자루 또 갈아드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날은 추운데 마음은 따뜻해지네요.
제가 이 맛에 이십 년 다닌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어디 가서 식사하시는 거예요?
위치를 옮겨서 화장실 있는 곳, 그것을 찾아서 지금 이동을 할 겁니다. 여기에 이제 큰, 큰 차들도 많이 대기 좋고 차 대기가 편해서 저는 항상 여기를 찾아옵니다. 오늘 저녁 먹거리랑 문단속만 하면 퇴근이거든요. 이렇게 뒤에 딱 비밀의 문이 있습니다.
아,
문을 싹 열면 불을 딱 켜면 불도 켜지고요.
아, 위에가 공간이 있구나.
올라설 수 있도록 다 장치들을 해놨습니다.
와, 이것도 다 직접 만드신 거예요?
그렇죠. 이것도 제가 직접 수공으로 다 하나하나 만들었습니다. 일 차로 의자로 밟고요. 이 차로 계단, 삼 차 계단 한번 이 층으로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아, 이 공간이구나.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생활을 하시고 주무시고 하시는구나.
공간을 일어설 수 있는 공간까지는 못 만들어내고요. 텐트에서도 한 십 년을 생활해 봤는데 비와도 불편하고 바람 불어도 불편하고 트럭 위에 이런 공간을 만들어서 생활하는 건 어떨까. 최소한의 공간을 투자해서 이렇게 창고형 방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그러면 대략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방안이?
그래도 나름 저는 풀옵션이라고 생각하는데 우선 겨울에는 추우니까 바로 전기장판을 들어오자마자 키면 되거든요. 그 다음으로 또 있는 것은 냉장고. 사이즈도 작은 냉장고가 아니고요. 구십 리터 조미료들, 뭐 맥주, 소주 정도 들어있습니다. 식당 위주로도 많이 다니니까 그때그때 필요한 건 식당 이모님들과 물물 교환도 많이 하고요.
냉장고 옆에 테이프는 왜 붙여놓으신 거예요?
이게 차량 진동 때문에 문이 이렇게 항상 열려 있더라고요. 이동 중에 브레이크를 밟거나 하면. 그래서 이게 안전 장치인 거죠. 열리지 말라고.
아, 저 찍찍이가?
예, 직직이로. 자, 이렇게 하면 일 차, 이 차 주인공 공개 물물교환으로 접근을 했는데 이걸로 저는 라면을 끓여 먹으려고 그랬는데 우선은 찜을 해서 다리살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찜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출입구에 딱 문을 닫으면요, 여기가 출입구 겸 저의 주방이 되기도 합니다.
아, 아, 여기 또 주방시설이 있구나.
여기는 가스실, 그리고 여기는 간단하게 세수, 양치할 수 있는,
진짜 대단하시다.
그리고 요 냄비에다가 바닷물을 빼줘야지만 짠맛이 사라집니다.
이런 것도 많이 드셔봐서 아나 봐요.
바닷가 위주로도 장사를 많이 다니고 이제 한두 번 먹다 보니까 역시 대게 동네 오니 대게를 먹고, 사과 동네를 가면 또 한 바퀴 돌면은 어머님들이 사과 한두 개씩 다 주거든요. 한번 동네를 한 바퀴 돌면은 사과 한 박스 생길 때도 있어요. <laughs> 한두 해 다니는 장사꾼이 오면은 당연히 그렇게 안 하실 텐데 이 본 세월이 이십 년이 되다 보니까 그냥 어머니는 한 개라도 저를 챙겨주고 싶으신가 봐요.
이렇게 한번 나오면 얼마나 돌아다니세요?
집에서 이렇게 한번 출발을 하면요, 짧게는 한 십 일, 길게는 한 한 달까지도 돌아다녀요.
그럼 한 달 내내 여기서 주무시는 거예요?
이 집을 짓고 나서는 한 번도 여관생활이라는 걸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 살면서 이게 숙박비도 아낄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 덕에 또 물건을 또 싸게 팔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전국에 이렇게 막 며칠씩 막 한 달씩 돌아다니고 이러면 힘들지 않으세요?
처음에는 몸살도 많이 앓고 많이 피곤하고 그랬는데 한 해, 두 해 지나고 이 생활에 익숙해져 버리니까 반대로 집에서 가만히 있으면 아파요. 돌아다니면 또 활기가 돋고 매일매일 새로운 사람들 만나고 돌아다니는 게 너무나도 저한테는 자연스러운 일이 되어버렸죠.
되게 다 쪄졌어요?
오늘 예, 이십 분 만에 다 완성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와, 와,
딱 맞게 익었습니다.
맛있겠네요.
이야, 달짝합니다. 두 번 씹었는데 보드랍게 넘어가네요.
참 이런 맛에 이렇게 전국 돌아다니시는 것도 있나 봐요.
산의 진미는 다 먹는 느낌. 꼭 비싸다고 산의 진미가 아니거든요.
평소에도 이렇게 음식을 물물 교환해서 드시고 하세요?
저녁 먹었냐 그러면서 가정집인데도 밥 주시는 어머님도 많고요. 돈 주고 사 먹어야 될 식당에서도 그냥 묵고 가라 하면 된장에다 밥 한 숟갈 주시는 어머님들도 있고요.
요즘은 아무래도 온라인으로 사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매출에도 진짜 큰 타격이 많죠.
타격 정도가 아니라 매출이 반에 반토막을 내서 그냥 시장에서 장사를 하는 상인들 타격이 다 왔고요. 다이소가 생기면서는 학교 옆에서 장사를 하는 문구사들이 다 타격을 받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구멍가게를 하는 사람들은 다 직격탄을 맞았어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녁 드시면서 술도 한잔 하고 하세요?
보통 저녁에 그냥 한두 잔 정도로 가볍게 먹는 경우가 많아요.
아, 또 장비가 있구나. <laughs>
요거는 또 라면용과 고기 굽는 용도, 요거는 바로 즉석에서 끓이면서 먹는 용도. 손만 뻗으면 다 나옵니다. 만물차는. 자, 올리고. 이게 바로 풀옵션 캠핑카입니다.
없다 싶으면 밑, 바로 밑에 내려가서 트럭에서 가져오면 되니까.
그렇죠. 생활용품 다 있고요. 워낙 어릴 때부터 라면을 많이 먹고 살았는데 그냥 라면을 그냥 끓여 먹는 것보다는 파 한 개, 마늘 한 스푼이라도 넣어서 먹으면 영양은 챙기면서 먹고 있습니다. 숟가락이 어디 있었는데 손만 뻗으면 숟가락도 나옵니다.
아, 이게 숟가락통이에요?
숟가락통은 아예 다용도통입니다. <laughs> 그리고 젓가락은 또 여기서 나옵니다. 젓가락. 와, 내장 엄청 좋네요. 요거는 한 숟갈 먹어야겠다. 음, 꽃입니다, 꽃이요. 하루에 피곤함이 그냥 풀려요. 이렇게 고생하면 하루의 마무리 아니겠어요? 항상 이렇게 냉장고까지 구비를 하고 다니는 이유가 시골 동네는 일찍 문이 다 닫아버려요. 여섯 시만 돼도 캄캄한 동네는 캄캄해요. 항상 라면 정도는 항상 차에 구비하고 다니고요. 쌀도 구비되어 있고요. 언제든 비상식량을 항상 구비하고 다닙니다. 우와, 아, 이렇게 맛있는 라면은 진짜 간만에 끓여보네요.
그럼 궁금한 게 이렇게 전국을 돌아다니시면 섬 같은 데도 가고 하세요?
자주 가죠. 최근에는 뭐 사랑도 욕지도도 다녀왔었고요.
그럼 그런 곳은 몇 시간 걸려서 가야 돼요?
배만 타면 한 시간이긴 한데 거기까지 가는 기간이 보통 저는 내려가는 코스만 해도 한 일주일 팔면서 근처까지 가거든요. 그러면 거기 도착해서 배 타고 들어가서 하루 장사하고 나오고 그 주변 동네들을 장사하고 다니고요.
코스로 이렇게 가더라도 어쨌든 배가 들어가고 시간도 걸리고 그러는 거네요.
배를 타고 들어가는 거는 항상 위험 부담이 저에게도 커요.
배값이 십만 원, 기름값 생각하면 한 십삼만 원은 고정지출비를 안고 가는데 오십만 원 팔면은 거의 본전하는 느낌이고요. 경치 구경하러 간다, 본전만 해도 좋다 하고 들어갈 때가 있고요.
손해보는 날도 있어요?
기름값도 못 건지가 나올 때도 간혹 있었어요. 비가 오는 날이거나 악천후가 맞아지면 그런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손님들이 또 비 오면 물건 사러 안 나오니까 그런 경우는 들어가도 하루에 오만 원, 십만 원 팔 때도 있습니다.
섬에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손해볼 수도 있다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섬을 가끔 가시는 이유가 뭐예요?
섬 사람들도 정말 오지 사람들 중에 하나죠. 배만 없으면 모든 교통수단이 안 되니까 밖에서 가져오지도 못하고 어머님들이 쉽게 그런 것들은 제가 이렇게 일 년에 한두 번이라도 와서 방문해주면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다음에 꼭 오라 그러면서 저녁에 먹을 가자미 같은 것도 챙겨주시고 생선 같은 것도 구워 먹으라고 챙겨주시고 그런 정이 또 이끌려서 바닷가로 다닙니다.
여보세요?
뭐 하고 있어요? 아빠는 이제 밥 먹고 자려고 하는데 피곤해서.
아빠 오늘 일 어땠어요? 물어봐. 아빠 오늘 일 어땠어요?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너무 힘들었어요. 손이 꽝꽝 얼어버렸어요 오늘. 아빠가 한 삼 일 있다가 집에 갈 거니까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있어요. 안녕.
상하도.
아, 너무 예쁘네요.
맞죠? 너무 예쁩니다. 멀리 떨어져 있지만 한 가정의 가장이잖아요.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는 이유도 먹여 살리려고 돌아다니는 거고요. 큰 벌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돈을 떠나서 우선 가족이 안녕하고 행복한 게 일 순위인 것 같아요. 항상 어르신들 만나고 다니면 건강이 최고다, 항상 밥 잘 챙겨 먹고 항상 끼니 거르지 말고 아프지 말라는 소리를 제일 많이 하시죠. 그런 말을 듣다 보면 저도 이제 한 살 한 살 나이가 익어갈수록 그 말이 더 무슨 말인지 마음으로 알게 되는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느낍니다. 음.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네, 잘 먹었습니다. 아, 배가 엄청 부르네요.
하루 종일 좀 인터뷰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나름 즐거운 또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만물트럭 운영하면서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예요?
시골로 다녔을 때 정말 간만에 들려도 만물차 왔나 하면서 한 세 명, 네 명씩 어머님들이 막 뛰쳐나올 때 너무 반갑게, 그리고 나서 뭐 필요한 물건 이거 꺼내달라 저거 꺼내달라 그러실 때가 가장 보람을 많이 느끼고 행복할 때인 것 같습니다.
사장님한테 만물트럭이란 뭐예요?
인생의 전부죠. 지금 학창시절의 인생이 있었고 이후의 인생이 있었다면 그 모든 인생은 저는 이 만물트럭과 함께하고 있으니까
그럼 앞으로의 장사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또 계절이 바뀌어서 다시 봄이 올 테고 여름이 올 텐데 내년에도 저 만물트럭이 고장나지 않고 잘 버텨준다면 앞으로 이십 년도 넘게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와, 진짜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세요?
남들이 보면 몇 푼 벌지도 못하면서 시골로 돌아다니는 게 무슨 재미냐. 사람들은 참 돈으로 인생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특히나 많은 것 같아요. 외국만 봐도 중산층이라는 기준이 취미 활동을 가지고 있고 돈적인 게 중산층의 기준이 아니더라고요. 우리나라만 특별하게 돈이 중산층의 기준이 되던데 저는 지금 충분히 중산층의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까 라면 드시는 거 봤을 때는 상류층에도 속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인생을 그냥 밝게 즐겁게 사니까 돈에 구애받지 않고 이런 살고 있는 모습이 제 스스로도 약간 기특할 때도 있습니다.
만물트럭 화이팅!
화이팅!
일상 속으로 화이팅!
화이팅!